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익석입니다. 저거 뭔가요? 뭐예요 저거? 아, 스카이님이 만드셨어요. 구독이라고. 스카이티비도 많이 봐주세요. 자, 아! 왜 때리십니까? 오늘은 야호! 오늘은 뭘 할까요? 이 맵은 활전쟁이라는 맵이에요. 아, 아니, 그럼 엄마 핸드폰. 엄마한테 말해. 여러분, 잠시만 멈춰줄게요. 네. 오늘은 뭐하고 놀까요? 뭐하고 놀까요? 그거는 바로 둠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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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둠치 둠치. 제 스킨이 왜 이러냐고요? 코 입을 만들기 귀찮아서요. 깨깨깨깨 깨깨깨깨 깨깨깨깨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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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우와, 불이 난다. 우와, 으아, 아, 아, 불이 난다. 와!
왜 멈춰?
다 죽여버리겠어.
바로 너를 죽여버리겠어.
아, 자! 자.
너네 둘이 하는 거야 지금?
자, 불, 불. 아, 불이 난다. 불이 난대, 불이 난대.
네 얼굴에 불이 난대.
우와, 불이 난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깍깍 눌러주세요. 아우, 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 더 화나게 만드네.
누가 나를 더 화나게 만들어.
아, 짜자.
아! 와, 다 불이 난다. 이야. 분노가 140% 증가하였습니다.
너
으아! 으아! 아! 아! <laughs> 여러분, 금전 무기는 안 되겠습니다. 3대 0입니다.
작작 좀 해라.
우와! 한 방에 맞히는 클래스!
김익석 때문에 그 누구냐? 그 누구냐? 누구 이름이었지? 뭐였더라? 까먹었어.
아우, 두 칸 점프가 안 되네요.
와! 레알이네.
또.
아니, 아니, 작작해라,
여러분들, 제 친구, 야, 너 유튜브
이거 아는 사람 있으려나? 아는 사람 있으면 나야 좋지만.
고! 우우우. 방금 제가 땡땡이라고 한 거 아닙니다.
맞습니다.
옆에 제 친구가 한 겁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 아니에요. 얘가 한 거 맞아요. 증거 보여줄까요?
아닙니다.
증거 보여줄까요?
아닙니다. 아닙니다.
오, 이게 낫겠다. 오케이, 이렇게 하고.
아닙니다.
맞습니다.
아닙니다.
아닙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맞네.
아닙니다. 도망갑니다. 와, 이거 대박 아닙니까? 와, 이거 미친 사람 아닙니까? 와.
자기가 자기한테 미쳤다고 하는 클래스.
너 이 편에서 나는 거지. 말하지 마. 자, 또, 고?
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네. 에이, 불타라, 나무 제작. 070 AY. 여러분, 비옵니다. 여러분, 또잉, 또잉, 또잉. 요호. 여러분들, 제 사기 아닙니까? 8대1 이거 말이 됩니까, 이거? 8대1. 저 이거 계속 여기에 있을 겁니다. 잠수, 잠수. 헛! 헛! 저, 아! 이거 뭡니까? 9대1, 9대1. 10점 내기인데 벌써. 와. 제가 9점 아닙니다. 제가 1점입니다. 네, 봐드려요. 제발요. 저 계속 죽였어. 핫. 타임입니까? 말을 하시지. 왜 타임이라 안 했나? 아이고, 힘들게도 사네. 힘들게도 사노. 그래서 어쩌노? 가서 뭐 했노? 뭐라 카노?
뭐라?
뭐라 카노 너? 뭐라고? 너 뒤졌다고? 아니다. 난 안 뒤졌다. 난 안 뒤졌다. 했잖아. 난 안 뒤졌다 했잖아. 난 안 뒤졌는데 왜 뒤졌다고 하노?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제가 금방 사람이라서. 무빙 한다면서요. 무빙만 한다면서요?
아. 너 먹고! 먹고! 아. 저거 짱구네 집 아니가! 뭔가 똑같네요, 여러분들. 짱구네 집에 들어가려고 안 되지, 그건. 잘 도망가! 이색! <laughs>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제가 욕할 뻔했어요. <laughs> 삐. 뭐가 타임이니까? 타임 없다. <laughs> 뭐라카노, 씨발! <laughs> 헤드샷을 해주겠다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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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무빙만 하지 않았노! 무빙만 한다고 하지 않았노! 아, 죄송합니다. 오! 아. 저기 제가 불리하잖아요. 지금 몇 대 몇이에요? 에? 몇 대 몇이라고요, 이마. 와. 내가 1위라고? 와, 미쳤네, 이거. 저기 누가 있는데. 누구노? 이거 누구뇨? 이거 누구노? 차! 이거 뭐고? 무슨 일이고? 이거 뭐하는 기고? 차!
불나게 해주마. 나무를 바싹하게 너를 구해주마. 바싹하게 너를 <laughs> 바싹하게 너로 닭도리탕을 해먹겠다, 임마. 얌마, 그런 거 없다. 너무 사기 아니가, 그거. 이거 사기 아니가. 이거 사기 아니가. 뭐 소리가? 아, 이거 소리 껐다. 그러면 3편에서 보지. 바이 바이. 구독과 좋아요 마무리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. 끝!